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이번 바둑은 제가 8단에서 100으로 둔 바둑인데 100수도 안 돼서 단명국으로 끝났습니다. 같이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유력하게 미는 포석이 있는데요. 화점을 하나 두고 마주보는 소목을 둡니다. 그러면 보통은 상대방이 이렇게 날일자로 걸쳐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때 받아주질 않고 반대쪽 날일자를 벌려놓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이 누르는 수를 좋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두거든요. 그럼 이렇게 실리를 차지한 정색을 선택합니다. 이 포석의 의도는 지금 미리 백이 벌려놨기 때문에 흑이 걸치더라도 받을 필요가 없죠. 이렇게 침투를 해서 세력을 견제할 수가 있고요. 흑이 그렇다고 이렇게 뛰는 것은 백이 이렇게 벌려서 간격이 좁아서 이것은 백의 실리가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연구생 출신 강자분에게 배운 그런 포석인데 이번 바둑에서 한번 써봤습니다. 상대는 이쪽을 두지 않고 날일자로 세력을 경영하는 바둑을 펼쳤고요. 눈목자로 걸치고 흑이 교환을 해놓은 다음에 협공을 왔습니다. 눈목자로 걸쳤을 때 항상 귀에 33자리 붙여가지고 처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붙인 다음에 젖힐 때 끊어서 이 한 점을 먹게 되는데요. 이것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수순이 모두 정석이죠. 여기까지 일단락이 되는 건데 이렇게 돼서 바둑이 완전히 극단적으로 나뉘었죠. 흑의 세력과 백의 실리. 네, 제가 또 여기서 이렇게 붙여갔는데요. 이 수의 의도는 그냥 3-3을 가는 것은 흑이 막는 자세가 이렇게 돼서 좀 흑의 의도대로 바둑이 흘러갈 수가 있죠. 이 모양을 크게 키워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붙이면요. 흑이 이쪽으로 막든지 귀로 막든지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 귀로 막는 것은 백의 진출 방향이 흑이 키우고자 하는 모양이기 때문에 쉽사리 타개가 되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막는 것은 아까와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이쪽으로 막을 때는 3-3을 들어가는데 키우고자 하는 방향으로 막은 것이 아니라 반대로 막았죠. 이것은 백이 좀 의도대로 된 거고요. 그렇다고 이으면 뛰어서 아까 3-3 들어간 거 차이가 백이 한 발 더 들어가서 흑으로 하여금 잇게 만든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실전에서도 흑이 뒤로 막고 이어서 제 뜻대로 됐고요. 네, 흑이 여기 걸쳐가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리 굳혀놨기 때문에 받을 필요가 없었고 네, 침투를 해서 이 흑 세력을 견제하러 들어갔습니다. 흑이 날일자를 뒀는데요. 지금은 귀를 받아주는 것보다 제가 도처에 실리가 많기 때문에 이돌을 타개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붙여서 처리를 했고, 귀는 조금 뚫렸지만 이렇게 벌려서 자리를 잡아서는 지금 흑돌이 여기에 많이 투자가 됐는데 제가 효율적으로 견제를 한 모양이라 백이 조금 포석이 활발하지 않나 싶습니다.
흑이 한 칸을 띄었고요. 자기 돌을 돌보면서 이쪽을 조금 노리는 수죠. 좋은 수입니다. 저도 한 칸으로 띄워뒀고 어깨 짚으니까 나와서 바로 끊어버렸습니다. 흑이 막았고요. 여기서 안 받는 것은 한번 젖혔을 때 바로 막질 못하고 찌그러져야 되니까 그때 흑이 젖혀있면 백이 자체로 살지 못하는 궁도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제 약점을 보강하면서 살아뒀고요. 또 세 칸을 벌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쪽으로 머리를 세우면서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밀어서 지금 이 정도 집 난 것은 정말 최소한으로 난 거거든요. 그래서 흑의 이 돌 투자가 많이 된 세력을 제가 견제하는 방향으로 돌이 진출됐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만족스러웠던 것 같고요. 또 세 칸이 넓어서 저 여기 치중 가니까 여기 좀 까다롭습니다. 바퀴가. 실전에서 붙이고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한 점을 살린다고 있는 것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호구 맞는 게 선수고 흑이 먼저 이 백돌을 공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서 머리 늘었고요. 끊으면은 내려서 활용을 하겠다는 얘기죠. 실전에서도 흑이 하나 밀어놓고 끊으니까 내려서요. 이렇게 돌이 3선, 2선으로 차렷된 순간에는 수가 많이 늘어서 흑이 놓고 다녀야 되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그냥 막는 것은 지금 바로 막혔을 때 먹여쳐지는 것도 있고 흑이 자체로도 조금 쉽지가 않죠. 나오는 것은 당연했고 저도 쉬어갔습니다. 붙이는 것은 이렇게 받아줬을 때 이렇게 된다면 여기 나가는 것과 여기 잡는 게 맛보기란 얘기죠. 그래서 저도 바로 막지는 못했고요. 늘어뒀습니다. 흑도 계속 나오고 싶은데 문제는 제가 모양에 구애받지 않고 빈 삼각으로 받는 수가 좋습니다. 지금 이 백돌이 이 선에 하나 차려서로 늘어놓으면서 활로가 4개가 됐고 흑은 활로가 3개이기 때문에 자체 수상전에서 제가 빠릅니다. 제가 잡았고요. 이렇게 교환을 한다고 해도 다 받아줘도 제가 빠르죠. 그래서 흑이 여기로 나온 건데 제가 입구자로 나오니까 일단 좀 갇힌 모양이 됐죠. 그래도 백이 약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흑이 찔렀는데 지금 이 찌른 수도요. 당장 이 약점을 노려갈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이 찌른 수 자체가 흑돌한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거 단수를 쳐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뒤늦게 잡으러 갔는데 네, 여기서 백에 좋은 수가 있는데 어떤 수일까요? 변의 특수성을 이용해야 됩니다. 변은 막다른 곳이 막혀있기 때문에 입구자를 두는 순간 이 자체가 호구죠. 흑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따내버리기 때문에. 넘자고 입구자를 둔 순간 흑은 차단을 해야 되는데 먹여치고 단수치니까 지금 흑이 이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변의 특수성에 기인해서 한번 기다렸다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백이 수상전이 빠르게 되죠. 네, 그래서 이 단수를 친 순간 흑이 응수하지 못하고 돌을 걷었습니다. 네, 이번 바둑은 제가 의도했던 포석대로 출발해가지고 실리작전을 펼치고 곳곳에서 다 좀 스무스하게 흘러간 느낌이 있었는데요. 마지막에 이쪽에서 전투가 한 번 일어났는데 흑의 착각이 좀 일어나면서 제가 대마를 잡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